얘들아, 중3에서 고1로 넘어가는 대부분 학생들이 본인들이 문법을 못해요, 문법 약해요 막 이러거든? 근데 뭐 그런 애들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그냥 머릿속에 배웠던 것들이 정리가 안 돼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문법 정리가 안 돼 있으니까 필요할 때 뭐를 꺼내 써야 되는지 모르는 거지. 야, 너희들 뭐 수일치, 뭐 수동태 처음 들어봤니? 아니잖아. 두 번 많이 들어봤지, 그지? 그런데 막상 그 나오면 못한다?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문법 개념을 설명해 주기보다는 그동안에 있었던 기존의 개념들을 잠깐 정리해 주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 너희들이 이제 뭐 이런 문제를 보잖아, 이런 문제, 그지? 이런 문제를 보면은 이 밑줄에 대한 출제 의도를 알아야 돼. 출제 의도를 알아야 뭘 봐야 되는지를 알고 그걸 확인할 거 아니니, 그지? 그런데 그 아이들이 많이 좀 학생들이 많이 좀 어려워하는 게 동사 밑줄 쳐 있을 때야. 그래서 오늘은 동사에 밑줄 쳐 있을 때 어떤 것들을 봐야 하는지 그걸 한번 알려줄게. 오늘은 기존 알고 있던 개념을 정리하는 거니까 부담 없이 들어라잉. 자, 동사 밑줄 시. 동사 밑줄 시 뭘 봐야 될까? 첫째, 수일치. 주어와 동사의 수일치를 확인해야 돼. 둘째, 시제. 시제가 뭐야? 시간이지, 시간? 뭐 현재냐, 과거냐, 미래냐, 아니면 뭐 현재 완료, 과거 완료, 시간 개념을 잘 봐야 돼. 셋째, 태. 얘들아, 태가 뭐지? 그래, 수동태, 능동태. 수동태, 뭐 능동태. 그 주어가 한 거면은 능동태, 당한 거면 수동태. 즉 그 개념을 말하는 거야. 자, 이 세 가지를 주로 많이 보는데 이건 뭐 다 들어봤지? 슉, 뭐야 이거? 잠시만요. 얘 누구야 얘? 비켜. 올라가 임마. 슉. 여러분 제가 혼자만 좀 많이 합니다. 네 번째 개념이 있죠. 네 번째 개념. 얘들아, 여기 동사에 밑줄 쳐 있는 게 동사 자리라는 거 확신하니? 여기가 동사 자리가 아닐 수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마지막 네 번째까지. 과연 여기 동사가 동사 자리 맞냐? 그지? 동사 자리냐? 이것까지 확인해야 돼. 동사 자리냐? 이렇게. 알겠습니까? 이 네 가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적용 한번 해볼까요? 1번 문장은, 1번은 맞는 거예요? 틀린 거예요? 1번 선택지는 맞는 선택지일까요? 틀린 선택지일까요? 자, 이 영상을 보고 있는 학생들은 잠깐 멈추고 한번 풀어보세요.
자, 5, 4, 3, 2, 1, 땡. 확인해 볼까요? 자, 첫 번째, 수일치. 주어 동사 I was. 맞잖아. 맞습니다. 둘째, 시제. 자, 과거 시제란 말이지. 보니까 뭐야? I got, I wasn't, was, decided. 과거 시제 맞네요. 맞습니다. 그죠? 세 번째, 태. 능동태냐 수동태냐? Offer가 누구에게 무엇을 제공하다입니다. 다시, 누구에게 무엇을 제공하다. 자, 나는 직업을 제공을 받았습니다. 그지? 나는 어떤 직장, 일, 여기 일이구나, 일. 일을 받은 거잖아. 준 게 아니고. 받은 거지? 수동태 맞지? 오케이. 마지막 네 번째. 동사 자리냐? 동사 자리가 맞나 한번 분석 한번 해볼까? 주어, 동사, 목적어. 맞네? 이거는 맞습니다. 알겠죠? 아, 물론 진짜 쉬운 문제를 풀기 때문에 여러분들 쉽게 보지만 일단은 이 쉬운 문제를 가지고 이해를 해야 더 멀리 넘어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두 번째, 삐리빔. 자, 퀴즈 갑니다. 여러분들 맞추시고 다시 한번 동영상을 보는 친구들은 어떻게? 멈추고 해도 돼. 갑니다. 2번 선택지, 2번 밑줄은 과연 맞는 문장일까요? 틀린 문장일까요? 아니, 다시 맞는 선택지일까요? 틀린 선택지일까요? 5, 4, 3, 2, 1, 땡! 자, 틀린 선택지였습니다. 틀렸어요. 틀렸어. 자, 그럼 추가 질문 갑니다. 옮기절로. 안녕, 일로와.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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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 네 개 중에서 과연 몇 번이 틀린 걸까요? 몇 번? 이 네 개 중에서 과연 1, 2, 3, 4번 중에서 몇 번이 틀려서 이게 틀린 선택지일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5초 갑니다. 5, 4, 3, 2, 1, 땡. 정답은 3번. 태가 틀렸죠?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수일치는 맞아요. It was. 단수기 때문에 was 맞고, 그리고 지금 얘기가 wanted, wanted, did, was, made 다 과거에 대한 이야기 때문에 과거형 맞습니다. 그리고 주어 동사 자리 맞고요. 하지만 잘 봅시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콤마 콤마 보이시죠? 이런 거 삽입됐다, 삽입됐다. 삽입됐다를 고급진 표현을 뭐라고 하죠? 꼽사리. 꼽사리는 비켜 임마. 비켜! 버려줍니다. 주어, 동사예요. 자, playing이라는 목적어가 있단 말이야. 봐봐. 이것은 레고를 가지고 노는 것을 포함했다. 이거지. 다시, 이것은요, 레고를 가지고 놀고 동물원을 가는 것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그지? 이것은 이것을 포함하다라는 능동태가 돼야지. 포함된 게 아니고 이것들, 여기 이거 뭐냐면 리스트야, 리스트. 이 목록은 이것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라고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was included가 아니고 어떻게 능동태인 including으로 고쳤어야 돼. 그지? 해석해 보니까 이 태가 틀리는 태. 근데 정답은 1번이 틀렸습니다. 아니, 미안, 미안, 미안. 2번은 틀렸습니다. 2번. 여러분들은 맞았나 틀렸나 거기만 알 게 아니고 거기다 더해서 뭘 해야 돼? 아, 뭐야 이거? 뭐 어떻게 고쳐야 되는지. 여기서 지금 응? 학교 내신에서 이걸 올바르게 고치시오라는 서술형이 나온단 말이야. 물론 명덕고는 작년 2학기 때 서술형 폐지됐지만 올해 나올지 안 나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고쳐야 되는지까지도 확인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